하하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야, 씨발. <laughs> 야, 씨발, 족같네.
왜, 왜, 왜 그래?
퍼스트 블러드.
부시에 숨어 있었는데, 야, 허공에다가 그라가스가 쓴 거 맞고 죽었어. 아, 씨발. 아다리 레전드 노.
봤어 이거?
맞다. 맛있다.
갈게. 나중에 보자.
아, 정글 먹어, 정글 먹어. 두꺼비가 맛있는 거야?
없어서 지금
아,
열심히 어차피 배틀이라
그래, 그래, 그래. 이것도 먹어. <laughs> 정글몹이 존나 맛있네. 아,
밑에 버프 먹은 거.
쟤네 버프 잘 모르는 것 같은데? 어, 몰라, 몰라, 몰라. 때려. 나 원거리야, 나. 오. 야, 나 이씨. 아니, 지리는데? 좋았어. 우리 쪽으로 끌고 오기. 야, 이거 정글몹 돈 왜 이렇게 잘 벌리냐?
아, 이 아저씨. 우리가 이거
개 잘 벌리는데? <laughs>
아, 씨발,
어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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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,
어, what the fuck? 씨발. 됐다.
진짜, 이제 돈 다 빠진 거 같아.
야, 우리 또 개처발리고 있는데? 이상한데?
다 모르는 새끼야.
아, 아, 아.
몰라, 버프 먹어 그냥. <laughs>
<laughs>
아, 뭐 이제 킬 600댐이야. 씨발, 나랑 밖에 없어. <laughs>
이거 뭐, 야, 225일 개 맛있는데? 왜 이렇게 맛있냐?
챔프 킬 왜 까?
와, 씨. <laughs> 돈 복사되네. 또 안 나오냐?
아, 근데 이 새끼
난 아직도 배가 고파.
I'm still hungry. I'm hungry.
아, 얘네가 먹었나? 어. <laughs> 아, 씨발. 버러지들. 워우, 워우, 워우.
뭔가 빨리 와. 어? 어! 아, 씨발. 아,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야, 잠깐만. 미니언 우리 왜 이렇게 많이 들어? 잠깐만, 좆됐어.
아, 점수가 점수가 이러지?
아니, 좆됐는데? 아니,
나이스 어디 잠깐만.
아니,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야, 존나 들어가는데? 라인, 아니,
안돼, 질 수 없어.
누가, 아니, 아. 조금만, 너도 한 입만. 아, 됐어. 어.
우리는
아니, 이거, 우리가 안 막으니까 자꾸.
아군이 이로운 효과를 획득했습니다.
일단 다 먹어, 다 먹어.
와, 한 방이다.
다 먹어. 어? 어, 뭐야, 왜 안 막, 야, 이 새끼 뭐야? 너 핵이야?
새끼야.
아니, 와, 씨.
내 건데.
아, 야.
뭐야 이
워워워워. <laughs> 진짜 존나 빠르다.
왜 맞다 난
아. 내가
진짜 무서운 건 여러분들 내가 있으면 된다는 거야.
어. 이 새끼 본복사 안 오, 진짜. 이-
고마워요.
뭐야?
오! 야, 씨발. 아, 잠만. 에반데? 아니, 님 이제 그만 먹고 와보세요.
아니 이거
이거 말이 안 돼. 제가 좆됐다. 우리 두 배 차이나. <laughs> 좆됐어. 오, 존나. 야, 이제 왜 이래.
야야야.
그리고 우리 이제 거의 하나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좆됐는데, 진짜? 어우야. 아니, 쟤네 돈 짤랑짤랑 너무,
아, 나 이거 알았다. 이거 이렇게 하면 이게 낫다. 이거 그거 가야 된다. 깔아지는 거. 원칙 땡땡.
이거 뭐야. 공풀. 씨발, 이거 절대 밀리지 마. 나 이제 이번 판 극한 쿨감 가고 있어, 지금. 그냥 일렬로 다 붙어놔, 이거. 그리고, 잠깐 가서 이것도 먹고 오고.
아, 아니 이거 이렇게 문제가 내가 이렇게 앞에 나와 있는 게 말이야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야, 29점 남았는데?
이렇게 하는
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? 야, 이거 혼자 먹으면 450원이네. 개맛있네.
오, 나만 살자고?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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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많이 따라왔어.
야, 야.
여기로 비전 타봐, 얘야.
죽었어.
뭐야, 죽었네? <laughs> 이 새끼 패기로 죽였노.
정수로 죽었어.
오!
이거 페이스 체크하는 게 너무
아이, 씨발.
아, 야, 야, 나 이거 쿨감 지금 130이야, 지금.
조심, 임마, 조심.
<laughs> 아니, 이게 그만 죽어야 돼. 이거 죽으면 밀린다. 나이스.
여기까지.
더 이상은 밀리면 안 돼.
내가 드리블 할게.
그래, 그래, 그래. 나 더 빨리 못 가, 이제. 이제 쿨감템이 없어. <laughs> 할 수 있는 게.
아, 진짜 너무 빨리.
지평선? 지평선 타야 되나?
야, 그거.
오케이, 쿨감 140.
안 된다.
어? 안 돼, 안 돼.
최후의 순간이 머지않았습니다.
죽으면 5점이야, 씨발. 아, 잠깐만. 됐다. 진짜 안 돼. 한 명만 더 아,
아! 아, 이거 이즈. 이거 애쉬 어렵게 끌려가고 있잖아.
아니. 아. 아니, 이거 애들 너무.